즐거운 종합게임 유튜브.
멍장.
So goodbye, my almost, my one.
야우. 어? 이제 여기서부터 저는 제네시스 quest를 받을 수 있어요. 제네시스 무기. 덕분에 검은 마법사가 머시기하고 저시기하고 여시기 했습니다. 자, 퀘스트 완료. 나 멍왕짱. 캬, 제네시스 창세검 받았어요. 일단 길드 들어와서 flag를 한 판 해줘야 되겠다. 우리 길드 flag 몇 점 했냐? Flag 개빡센데 우리 길드? 일단 level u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생각해보니까 아이젠 안 신으면 사는데 아이젠 신어버렸다. 이거 원래 전부 다 아이젠 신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틀딱 유저여가지고 얼음 맵에서 아이젠 있으면 오히려 더 헷갈려요.
The way you whisper, the way you smile, feels like we've been here 1,000 miles. And even if the seasons change, my love for you will stay the same.
욱? 욱? 안 된다. 욱?
Every dream we make, I'll stand beside you, come what may.
귀여워. 뭐야, 이제 한 바퀴 돌면 끝이에요? 원래 세 바퀴 돌아야 됐었는데? 어? 1000점. <laughs> 이게 만점이에요. Flag 만점 1000점. 6차는 왜 skip하기 없나요? 안 되겠다. 넌 좀 맞자. <laughs> 뒤에 토끼 표정 보소. 오케이. 자, 이거는 이 정도 설치하면 다 맞지 않을까? 아니, 사냥 개사기네 이거. 어딨어 엘리트 보스. 야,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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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 거의 개미가 앞다리로 때리는 데미지 들어가는데. 버닝 비욘드. 아, 큰일 날 뻔. 나 버닝 비욘드, 아, 버닝 비욘드 안 할 뻔했어. 멍, 왕, 짱, 버닝 비욘드. 아씨. <clears throat> 칭호 주고. 와, 소레르다 조각 또 퍼줘? 또 퍼줘?
Love could be until the only you, only you. Your
보니까 이 서버 이렇게 퍼주면은 2200만 정도까지는 쉽습니다.
melody that feels so strong.
주는 장비 끼고 대충 레벨만 올려도 2000만까지는 그냥 찍을 듯? 누구세요? 아니, 그란티스 여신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여신도 요즘에 성형수술 하나요?
Everything just feels so right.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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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I'll still be yours, come
벌써 다 받았네? 좋아요. 네.
Empty sheets, love once warm now feels so weak.
왔냐?
I held on tight, but time
캬, 6차전 지켰다.
couldn't make forever last.
캬. 6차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Like the
슈. 이야.
gentle breeze, it hurts to say, but now I know the hardest love
캬. 일러스트 개 이쁜 거 봐. 입니다.
speaks your name, but you're not here, it's not the same.
<laughs>
Now you're gone, but I still see every little
점프, blink, 뭐 3, 2, 아씨. <laughs> 아, 뭐야, 해도 안 빠졌네. 아, 예, 그 퍼감 있지.
Wow.
아, shit. 근데 이 캐릭터 문제가 많아. 이 평딜이 더럽게 약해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네? 왜 죽는 거지? 아, 그거 그냥 죽으면 페널티 생겨요. 그게 아까 전에 마일리지 350원 가지고. 야야야야. 아씨, 나비 안 풀고 있었어. 그냥 메이플 잘하려면은 potion을 자기가 먹어야 돼. 근데 왜 죽지? 혹시 모님 포스 딸리는 거 아니야? 포스가 없어서 죽는 거 같은데?
Wow.
Arcane 포스라고 받는 게 있거든요. 저 어디까지 했어요? 그 5차 다 하고 뭐 하고 있어요? 뭐 잡으라는 거 앞에 있나? 아, 그 퀘스트 하고 있구나. skip이 안 돼서. 그거 뭐 받은 거 없어요? 그 장비창에 동그란 거 구슬 같은 거 받은 거 없어요? 그 아케 일로 가면은 피격 조금 덜 하고. 뭐야, 아이씨, 더럽게 아프네. 이럴 거면 그냥 무적기로 씹을걸. 이제 이 자식은 이거 쓴 다음에 3초 후에 강공을 들어갑니다. 3, 2, 1. 아니네. 오케이. 아, 까비. 자, 저 자식이 강공 쓸 때 끝자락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해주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사실 이거 그냥 쉽게 피하면 돼. 그냥 살살살살 걸으면은 안 쫄면 돼. 반대편에서 레이저 날라오는 거 어차피 한 대 맞고 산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쭉 걸으면 돼.
어떻게 죽을래? 선택해봐. 일단 넌 좀 이거부터 맞자. 야, 개깐지나.
You lit up my heart from near and far. Every word you say, every touch so true. Feels like for you.
이러면
Deeper than the ocean, brighter than the moon.
제네시스 퀘스트로 들어가고 이렇게. 어차피 6차하면 껌이다. 아, 아저씨 일어나. 왜 이렇게 약해? 아, 저 주간 콘텐츠가 전투력이 한 3천만원 돼야 할만하거든요. 하루 종일 걸릴 텐데. 사냥한 거보다 경험치는 훨씬 좋긴 한데. 봐봐, 절기만 써도 2%까지구만. 그럼 내가 극딜 했을 때 아까 20% 한 거 맞아. 지금 이 3명 중에 2명이 지금 딜을 할 줄 모르는 거야 지금. 아니면 그냥 그 전투력이 진짜 딱 1000만 정도거나. 밀지 마라. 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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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기. 아. <laughs> 근데 뭐 때려보니까 그냥 4명 다 범인인 것 같기도 하고. 고생염. 아니 뭐야, 경험치 이거밖에 안 줘?
Feels cold and the night.
경험치 20%밖에 안 줘? 나 50% 줄 줄 알았는데. 아, 그러면 그거구나.
You're the melody in my
이거 했을 때 경험치를 많이 주는 거구나. 근데 이거 너무 힘든데. 나 지금 들어가면 머리카락 다 빠질 것 같은데 이거. 머리카락 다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면 지금?
so true. I found my heart when I found you.
일단 잡몹은 일단 훌륭해요. 예, 잡몹은 잘 잡는 모습 확인했어. 근데 문제는 이게 이 중간에 보스가 나오거든요? 보스가 진짜 싸베바임.
You feel like home, like a warm embrace, like a gentle light in the softest place. Every heartbeat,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일반 파티원들하고.
reason why
방금 아까 거기서 만난 그 나이스 미추한 친구들.
like a love so deep, I'm forever bound.
일단 6차를 한 다음에 여기 기본적인 스킬 있죠. 이거 열면 진짜 많이 세져요. <laughs> 보는 건 재밌다고요? 아직 보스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 길드 buff만 쓸 수 있게 되면은 잡을 수 있는데 일단은 요번 주는 normal 보스로 좀 참아야 되겠다. Normal 보스로 참고 저기 좀 할 줄 아는 사람 한 명 구해가지고 지닐라 normal 지닐라로 2인 파티로 가야 되겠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걸 잡아야 돼. 바본가봐. 이거를 터트려야지. <laughs> 저기 빨리 찾는데 나 뭐 하고 있었어? 어? <laughs> 나 뭐 하는 거냐? 저기 날라다니는 박쥐를 없애야지 빨리 찾는데 멍 때리고 있었네. 어쩐지 뭔가 평소 같으면 끝났을 텐데 안 끝나더라. 픽? 와, 근데 생각보다 돌만한데? 아! 아, 쉣! 약간 이거 다음 거가 좀 재밌어요. 미니게임 천국 같아서. 아, 이게 보스거든요? 이제 데미지 안 나오면 진짜 절망적인 거야, 진짜. 아이, 와봐라. 아, 이런 개같은 게임. 아, 절망적인 급까지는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잡을만해. 세다, 세다, 세다. 시다, 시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냥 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Wow.
<laughs> 두드려 맞아, 임마. 야, 극딜은 진짜 개깐지난다. 번개치고 칼 슈슈 휘두르고 발도하고 그냥. 사실 말해줘도 몰라. 이야오. 근데 옛날 게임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해. 요즘 나온 게임에 비해서는 복장이 꿀인 거는 뭐 거의 그러려니 하고 게임 해야죠.
조졌다. 방금 극딜 쓰고 들어왔는데 씨 보스냐고. 나 예인이 좀 잠가놓고. 예인아, 너 잠겨야 돼 임마. 예인아. 오케이. 아, 촉? 촉? 자, 다음에. 아, 이거가 있구나. 야, 박동. 좋아, 해보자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 lag 뭐야, 씨. 지린다. 그럼 최종 보스냐? 아니, 하나 더 해야 돼. 아우, 진짜. 왔다. 왔다네. 왜 이렇게 단단해? 오케이. 이야. 아니, 이거, 여기 맵 전문 캐릭터야? 왔다, 이거 라스트 보스 아니지 않나? 아니, 미친, 이 게임 10라운드까지 있어? 아우, 진짜 개 스트레스인데. 이거 박치기 하는 애 아니야? 아! 칭칭칭칭칭칭칭칭 꺼지고. 이제 라스트 보스. 9999990. 중간에서 레이저 쏘는 애였나? 아, 맞다. 얘구나. 캬. 님? 님 조졌는데요? 이게 제가 극딜했는데 피 단 거 보여요? 5% 까졌는데 5%? 미친 거 아니야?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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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여기서 분열 쓰면 어떡해 임마. 나 극딜하고 있잖아. 다 맞아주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 자, 이렇게 하면은 패턴이 가해지면서 얘 HP를 쭉 깎아주는데, 이야, 많이 또 깎아주네. HP 확 달았네. 진짜 한 30% 정도 까진 듯? 이것도 원래는 엄청나게 오래 걸렸대요. 패턴 한 번 쓸 때마다. 아는 동생 말로는.
Wow.
자, 너의 30%. 결국 그러면 나는 이거 얘를 잡을 필요가 있냐? 나 이거 시간 안에 이거 피 못 가는데? 그럼 결국 나 기다리다가 패턴 한번 더 보는 거랑 다를 게 없잖아. 자식아. 이건 뭔데 또? 이건 뭔데? 예? 이건 뭔데? 마지막 패턴이라고 이렇게 상큼한 걸 준다고? 아니 나 이거 패턴 몰라. 이게 뭔데? 아니 나 이거 못 잡는데 이거 없으면? 아니 버프 끊어지면 이제 못 잡는데 이거? 아싸, 어찌어찌 다 잡았다. 나이스. 예? 아니 니마 개싸가지 없어요 진짜? 아, 막타는 내가 치라고. 예인으로 죽여야겠다. 발도를 다 끌고 놓고. 발도 다다다다다다다 샷. 우와, 발도 개세네. 아, 잡았다. 원래 이거를 써야지 경험치 많이 주거든요. 하지만 나 돈이 없다. 3억. 그렇다는 거는 메소마켓을 들어가서 3개를 팔어. 8,000원 나와. 이거를 바꿔먹어. 그리고 경험치를 사. 이야. 모님 봤어요? 경험치 73%에서 29.8 됐어. 그리고 4개를 갖다 팔아. 그럼 다시 돈이 어느 정도 payback이 되는 모습.